Glock 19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번에 커버할 건요, Glock 19은 현재 경찰들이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safety입니다. 먼저 하실 거는 총알을 빼십니다. 보시다시피 총알은 9mm고요. 종류가 다소 많은데요. 현재는 FMJ라고 해가지고 Full Metal Jacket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다시피 이거는 Homeland Defender라고 해가지고 현재 경찰들이 쓰는 총이고요. 그리고 이 총의 아랫부분은 다 폴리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metal로 되어 있습니다. Solid metal. 분해하실 때는 여기다 보시다시피 이 밑에 보면 release point 있거든요. 총을 약간 뒤로 빼시고 release point를 내린 다음 앞으로 당겨 놓고요. 그 다음에 trigger를 살짝 누르시면은 분해가 가능합니다. 분해하실 때 field strip에서 제일 주의하실 게 뭐냐면요, 스프링입니다. 플라스틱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요. 전체가 플라스틱이고 스프링만 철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실 게 배럴을 빼시면 됩니다. 이걸로써 field strip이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하실 거는 다시 집어넣으실 때 배럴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을 끼실 때 주의하실 점은 정확하게 straight line이 안 돼 있으면요, 잘못하면은 플라스틱이 부러질 수도 있고요. 총을 쓰실 때. 그리고 폴리머에 기스가 갈 수가 있습니다. 살짝 껴주시고요. 또 보실 게 있으면은 여기 보면 trigger요, 지금 현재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뒤로 빼시고 앞으로 당기셨을 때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뒤로 완전히 뺐다가 앞으로 당기시면 trigger이 앞으로 옮겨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로써 field strip이 끝난 겁니다. 지금 설명한 총은요, Glock 19하고 Smith Wesson Sigma라는 총하고 비교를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디자인은 거의 똑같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trigger의 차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의 차이가 있습니다. 당연히 caliber도 다르죠. 현재 보시는 이 총은 9mm고요. 밑에 있는 이 총은 40 caliber입니다. 총구가 좀 더 큽니다.
첫 번째 설명한 총은 이 Smith & Wesson Sigma라는 총인데요. 보시다시피 40 caliber이고요. 분해를 하실 때는 아까 전에 설명한 것처럼 Glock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trigger를 먼저 빼고요. Upper이 먼저 뒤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 스프링 release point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trigger를 누르시면은 당연히 앞으로 나갑니다. Glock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먼저 magazine을 리무브해서 총알을 빼고요. 총알이 안에 있나 없나 확인을 한 다음 release point 스프링을요 내리시고요. 이 총을 내리실 때요. 그 다음에 trigger를 살짝 눌러주시면 앞으로 갑니다. 자, 먼저 lower ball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ower의 다른 점은 이 Glock 같은 경우에는 trigger서부터 알 수 있습니다. Trigger이 double tapping trigger로 되어 있고요. 이 Smith Wesson Sigma 같은 경우에는 pressure trigger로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이 arm 부분을 보셨을 때 거의 identical, 그러니까 거의 똑같은 점이 있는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Glock 같은 경우에는 뒤에 tapping 스프링이 있고요. Smith Wesson Sigma 같은 경우는 tapping 스프링이 뒤편에 있습니다. 바로 release point에 있는데요. 그 점이 제일 큰 다른 점이고요. Smith Wesson 40와 이 9mm Glock의 차이점이 또 있다면 upper 부분에서 큰 차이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Upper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 release hammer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Smith Wesson 같은 경우에는 Glock 19 같은 경우에는 철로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 부분도 거의 똑같습니다. 스프링도 플라스틱이고요. Smith Wesson 경우에도 플라스틱입니다. 분해도 아주 쉽습니다. Glock하고 거의 똑같고요. 분해 부분도 조립 부분도 거의 똑같습니다. Trigger poundage 같은 경우에는 Smith Wesson가 약간 더 무겁습니다. Glock 같은 경우에는 trigger이 double tapping을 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요. Trigger이 꼭 뒤에 붙어 있습니다.
Poundage를 썼을 때 너무 많은 손가락에 있는 pressure를 쓰기 때문에요. 조금 총이 무겁습니다. 스미스 웨슨 시그마는. 그 반면 Glock은 trigger이 뒤에가 있기 때문에요. 만약에 cocking을 했을 때 trigger를 누른 상태에서 cocking을 했을 경우에는 반만 당겨도 총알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Glock이 조금 더 빨리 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분들이 생각할 때는 Glock보다 Smith Wesson 40가 낫다는 거는 예를 들어 가지고 총알이 크기 때문에 stopping power가 더 심하고, 그리고 만약에 등치 큰 사람을 쏠 경우에는 이 스미스 웨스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경찰들이 쓰는 게 스미스 웨스트가 있고요. Glock을 쓸 수가 있습니다. Glock 19 같은 경우에는 Glock 17 magazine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Glock 19은 15 round magazine이고요. Glock 17은 17 round magazine입니다. 만약에 insert를 했을 경우 Glock 17 같은 경우에는 한 1인치 정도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총알이 17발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격을 하시고 entertaining을 하신 분은 더 총알 가는 거를 적게 하기 때문에 더 좋죠. 이걸로써 Glock 19과 Smith Wesson 시그마에 대해서 설명이 끝났습니다. 예.